완성하죠. 자, 그러면 첫 번째는 네, 세리아의 가오를 받으면서 출발해볼까요? 가자. 아, 이거 이렇구나. 법사네요, 법사. 가자. 헛! 나! 어, 헐! <laughs> 이거 맞지? 와, 대박인데? <laughs> 대박이다. <laughs> 야, 와, 미쳤네? <laughs> 자, 여러분들 뭐 0.05% 확률 사나이, 영양소라 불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예, 아이고. <laughs> 자, 그 다음에 두 번째. 아, 역시 여러분 세리아죠, 그죠? 세리아와 강화의 비밀, 키리와 세리아의 가오를 받으면서 깐. 자, 두 번째 스페셜 보물 상자 한번 출발해볼까요? 아, 무기 아바타까지. 아, 좋아요. 이거 나 가져도 돼? <laughs> 뭐야? 이거 뭐야? 자동으로 옮겨졌네? 바다는 마트 쉬면서 바로 그냥 까버리기! 아! 25만 골 주구나. 호로로 까버려. 아, 그냥, 근데, 그냥 이거 더 이상 쪼일 이유가 있어요? 이거 나와버렸는데? 아니, 다님님 이거 쪼일 이유 있어? 한 10개만, 그냥 호다닥 까면 안 될까? 가자. 아! <laughs> 역시 나야. 역시, 이거 나 가져도 돼? <laughs> 농담이고. 자, 스트레이트로 가다가, 네, 빡 그냥, 막 그냥, 아주 그냥, 네, 그냥 수인족 영 뽑아버리기. 네, 좋았죠? 그 다음에, 살짝 옮겨버리면서, 여기서 다프네한테 가는 척 하면서 아벨로에서 까버리기. 아, 무기 아바타 2개. 자, 그 다음에, 네, 로저 레빈한테 가는 척 하면서, 조한 페레로 얼굴 보고 입장 한번 하시면서 들어보는 척 하면서, 혼란을 틈타서 까버리기. 아, <laughs> 네, 그 다음에, 핸돈마이어 한번 질주하시면서, 칸나한테 한번 작업 거시면 안 돼요. 아시죠? 여러분들 이거 지금 거시면은 철컹철컹이 아시죠? 자, 교회 누나. 네, 교회 누나한테 한번 신성력 올려주면서 출발해버리기. 아, 이거는 좀 아니네. 한 번 더 구애하기. 아, <laughs> 마지막. 아, 역시 교회 누나야. 여러분들 철벽입니다. 아시죠? 교회 누나 철벽이. 어? 자, 그러면 이제 제가 좋아하는 NPC한테 가볼까요? 피해서 올라가시면서 내가 좋아하는 NPC 어딨냐? 벨바 가셔서 걔 경로가 멀어요. 가셔서 가는 김에 심심하니까 까버리기. 아, 이거 안 통한다. 자, 그 다음에 일로 가시면서, 자, 계속 옮기고 있어요, 지금. 역시 그녀를 만나는 길이 쉽지가 않죠. 순탄치가 않죠. 하면서 심심하니까 또 까기. 아. <laughs> 자, 그 다음에 노블스카이 왔어요. 바로 그냥 무큐 100개 선물에 버리면서 호감도 상승하면서 버프 받아가지고 달게 뽑아버리기. 아, 뭐야? 템이야? 템이?
자, 이거 근데 뭐 나머지 두 개 이거 진짜 쿨하게 깔게요 그냥. 그지? 세리아 변해 일단. 우레, <laughs> 아! 분노하면서 까버리기. 아, 역시 분노는 소용없죠. 마지막 하나까지. 여기까지. 네, 여기까지. 여러분들 고생. <laughs> 야, 이거 나 솔직히 좀 쪼일라 했는데 처음에 저기 튀어나와버려서 쪼이는 의미가 없었다, 그지? 내가 이걸 쪼일라 했어요. 근데 처음에 저기 터질 줄 몰랐네. 이게 0.05% 싸나가 될 줄 몰랐네. <laughs> 내가 쪼일라 했어. 사실 쪼일라 했었는데 이게 이게 뭐 15번째 나온 것도 아니고 처음에 나와버려가지고 쪼일 이유가 전혀 없었다. 자, 여기까지. 자, 그래서 일단 뭐 나왔죠? 일단 첫 번째 수인족 영웅칭호 3천만원인가 이거? 그냥 가치만 좀 볼게요. 가치만 3천. 와, 브라보. 혹시 이거 내가 써도 돼요? 이거 여기다 써도 돼? 그냥 내가 지금 좀 운이 좋은 것 같아서 쓰고 싶어. 아니 근데 이거 허락 받아야지. 내가 아무리 그거 뭐 뽑아줬다 해도 이거는 막 싫다 하면 안 되지. 오케이. 아! 럭키 가이! <laughs> 그가 누구인가? <laughs> 극악무도한 운을 가진 사나이. 지상 최강의 사나이. 바로 운황색의 패기를 가진 남자. 플래티넘까지 뽑아버리고. <laughs> 네, 아이고, 이거 플래티넘까지. 네. 루나 올려보자. 야! 눈 아프다! <laughs> 가지고 싶다. 하지만, 네, 제 거 아니라는 거지. 오케이! 네, 여기까지. 처음에 이 표정, 뭐지? 상황 파악? 뭐지? 이거 어떻게 된 걸까? 하면서 상황 파악 되자마자 웃으면서 마지막에 거만함까지. <laughs> 네, 이런 스트리머입니다. 네.